모두를 놀라게 한 박지현의 초대형 자산이 밝혀지다. 그의 정확한 월 수입은 과연 얼마나 되는 것일까? 지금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은 단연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다. 화로 보이스 목포의 아들 기안 구십오라는 친근하면서도 압도적인 별명으로 대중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그는 단순한 음악 스타의 자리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산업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꾼 혁신적인 주인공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리고 최근 대중의 시선은 그의 폭발적인 노래 실력이나 재치 있는 예능감이 아닌 또 다른 방향으로 쏠리고 있다. 바로 가수 박지현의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수입과 추정재산 규모다. 도대체 한 달에 얼마나 벌기에 이런 소문이 끊이지 않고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일까? 사람들이 던지는 이 질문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 뒤에는 목포의 한 청년이 흘린 눈물과 기적 같은 인생 반전 스토리가 숨겨져 있다. 박지현의 인생은 마치 한 편의 감동적인 영화 속 한 장면처럼 평범하게 시작되었다. 목포 용당동의 평범하고 조용한 소년이었던 그는 음악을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현실의 벽은 언제나 높고 두꺼웠다. 제이피 오디션을 보고 싶었으나 어머니는 노래는 취미로만 하라고 조언했다. 소년의 큰 꿈은 그렇게 조용히 가슴 깊은 곳으로 가라앉았다. 그는 꿈 대신 현실을 선택했다. 대학에서 중국어를 전공했고 해양경찰 의무경찰로 복무했다. 중국어 특기병으로 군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그의 삶은 또다시 현실의 무게에 짓눌렸다. 어머니의 수산업을 돕는 일, 바닷바람과 물고기 비린내가 묻은 손 매일 묵묵히 일하며 그는 스스로에게 끝없이 질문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그리고 어느 날 텔레비전 속에서 들려오는 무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의 우렁찬 목소리, 그 순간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 오래 잠들어 있던 가수의 꿈이 다시 깨어났다. 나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을까? 그 간절한 한마디가 그의 모든 것을 바꿨다. 이후 케이비에스 일 노래가 좋아에 도전해 사연승 명예 졸업이라는 쾌거를 이루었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운명의 무대 미스터트롯 이는 그에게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무대가 되었다. 첫 무대 못난 놈을 부른 지 단 십 초 만에 심사위원 전원 올하트를 받았다. 스튜디오의 공기마저 멈춘 듯한 그 순간 누군가는 말했다. 저 청년 무언가 엄청나게 큰일을 해낼 사람이다. 결국 그는 최종 이 위라는 영광스러운 성적과 함께 데뷔와 동시에 대한민국 전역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폭발적으로 받았다. 그리고 그의 수입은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수직 상승하기 시작했다. 그의 초대형 자산 규모를 추정하는 첫 번째 근거는 압도적인 전국 투어 콘서트의 규모다.
진 웃기리라 명명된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부산, 광주, 인천, 고양, 창원, 대구, 수원 등 매 도시마다 매진 행렬을 기록했다. 업계 관계자들은 말한다. 진 웃기리라 급의 지역 공연 일 회 출연료는 최소 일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선으로 책정된다. 이 보수적인 계산만으로도 전국 투어 십육 회가 벌어들인 금액은 수억 원대 이상이라는 결론에 도달한다. 여기에 티비조선 트랄랄라 브라더스 미스터로또, 트랄랄라 유랑단 물려줄 결심 도전 한류스타 등 고정 출연 프로그램만 해도 다수다. 또한 엠비씨 나 혼자 산다만 해도 십 회 이상 출연했으며 에스비에스 신발 벗고 돌싱 포맨 등 초대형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 다회 출연했다. 예능계에서 단가 높은 초대형 신규 스타로 확실히 떠오른 것이다. 방송업계 인사들은 박지현 정도의 급이면 방송 고정 출연료는 회당 삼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선이라고 귀띔한다. 다수의 고정 프로그램을 병행하면 월 사천만 원에서 일억 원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온다. 이러한 방송 수입에 광고 수입까지 더해보면 그 규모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종근당 건강 아임비타 셰프의 찬 아웃도어 브랜드 콜핑 관절보궁 카페 봄봄 등 국내 굵직한 브랜드들의 트로트 스타 모델 계약비는 평균 일억 원에서 이억 원 선이며 광고 효과에 따라 사억 원 이상으로 점프하는 사례도 비일비재하다. 즉 광고 계약 몇 건만으로도 일반인이 수년치 월급을 순식간에 벌어들이는 구조를 갖추게 된 것이다. 또한 음원 수익, 행사 무대 지방 축제 출연료, 팬미팅 굿즈 판매, 유튜브 채널 수입까지 모두 합치면 전문가들은 조심스럽게 그러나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한다. 보수적으로 잡아도 박지현의 월평균 수입은 이억 원에서 사억 원, 시즌에는 오억 원 이상도 가능하다는 것이다. 데뷔 이 년 만에 총자산이 수십억 원대로 추정된다는 비공식적인 분석도 업계 내부에서 흘러나오고 있다. 그러나 이 천문학적인 숫자보다 대중을 더 놀라게 하는 점은 그가 이 엄청난 돈을 과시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그는 돈을 벌 만큼 벌고 나눌 만큼 나누는 진정한 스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팬덤과 함께 수해 극복 성금 삼천만 원을 기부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산불 피해 이웃 돕기 기금 육천이백십이만 백 원을 기부하는 등 꾸준히 선행을 이어왔다. 팬들은 그는 벌 만큼 벌고 나눌 만큼 나눈다는 짧은 문장 안에 단순한 칭찬을 넘어 박지현이라는 인간의 본질을 꿰뚫는 진실이 담겨 있다고 말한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의 한가운데에서도 그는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 무대 위에서는 폭풍 같은 성량과 눈부신 존재감으로 수만 명의 관객을 압도하지만 무대 밖의 그의 삶은 놀라울 만큼 소박하고 성실하다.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서 공개된 그의 일상은 대중에게 작은 충격을 안겼다. 누구나 상상했을 법한 초대형 신축 아파트나 고가의 슈퍼카 대신 그는 여전히 목포의 골목과 수산시장 냄새가 배어있는 일상을 묵묵히 이어가고 있었다. 새벽 냄새가 채 가시지 않은 시간 어머니의 수산가게 앞에서 얼음을 나르고 상자를 정리하며 손님에게 허리를 숙여 인사하는 모습은 마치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렇게 살아온 한 청년의 모습 그대로였다. 오늘 생선 정말 싱싱해요, 많이 드세요라며 건네는 말 속에는 특유의 거리감이 아닌 이웃집 아들의 따뜻하고 진솔한 눈빛이 담겨 있었다. 복싱으로 다져진 그의 넓은 어깨는 화려함을 짊어진 어깨가 아닌 묵묵한 책임감의 무게를 말해주는 듯했고, 시원하게 웃을 때마다 끝이 장난스럽게 올라가는 표정은 카메라 밖에서 더욱 자연스럽고 꾸밈이 없었다. 그의 삶은 기적과 감사 위에 세워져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일화도 있다. 초등학생 시절 중국에서 사촌 형과 함께 지내다 물에 빠져 허우적대던 순간 사촌 형이 위험을 무릅쓰고 그를 구해준 기억. 그 이야기를 할 때 그의 목소리는 잠시 떨렸고 눈빛은 잔잔한 바다처럼 깊어졌다. 그때 아니었으면 저는 여기 없었을 거예요라는 그의 한마디는 그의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기회로 이루어졌는지 증명한다. 비행기를 두려워해 출연 스케줄 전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며 이불을 붙잡고 안절부절 못하는 여린 모습도 공개되었다. 그 장면을 본 팬들은 웃음과 함께 말없이 울었다. 저렇게 큰 무대를 장악하는 사람이 사실은 그렇게 여린 마음을 숨기고 있었구나. 화려함 뒤에 감춰진 순수함, 인간적인 허점, 꾸밈없는 진심, 그것이야말로 박지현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그래서 대중은 장담한다. 그는 돈보다 훨씬 귀한 것을 갖고 있다. 바로 사람의 마음을 얻는 힘이다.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인기가 아닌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사람들의 가슴 깊은 곳에 오래 남을 무언가를 남긴다. 역설적으로 그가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는 또 다른 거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이렇게 진심과 노력으로 쌓아 올린 그의 성공의 크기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 매 무대마다 매진 매진 행렬, 수십 개의 방송 출연, 광고, 러브콜, 전국 투어, 콘서트, 팬덤 활동의 폭발적 성장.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저 정도면 상상 이상일 텐데 도대체 한 달에 얼마를 버는 걸까? 지금 그의 통장에는 얼마나 쌓여 있을까? 우리가 모르는 더 큰 비밀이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호기심은 불꽃처럼 타오른다.
조용히 미소 짓는 그의 눈빛 뒤에 말하지 않은 비밀의 숫자, 누구도 정확히 알지 못하는 그 금액 미지의 영역이야말로 사람들을 더욱 열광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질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늘도 다시 묻는다. 박지현 그는 한 달에 얼마를 벌까? 명확한 액수는 아직 세상 어디에도 명확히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기에 더 궁금해지고 더 끌리고 더 알고 싶어진다. 그리고 그 궁금증 자체가 어쩌면 그의 압도적인 인기의 원천일지도 모른다. 그 비밀의 숫자가 언젠가는 드러날까? 어쩌면 답은 이미 정해져 있는지도 모른다. 사람들이 집요하게 궁금해하는 건 그의 통장에 찍힌 금액이 아니라 박지현이 벌어들이는 가장 거대한 가치, 사람의 마음과 신뢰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과 리듬이 아니라 삶을 통째로 실어 던지는 진심의 울림이다. 넘어져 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깊은 상처, 한번 다쳤던 꿈을 다시 여는데 필요한 용기, 그리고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에게 돌려주려는 뜨거운 감사, 그 모든 감정이 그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마다 스며들어 듣는 이의 가슴을 흔든다. 그래서 음악업계 관계자들은 단언한다. 박지현의 시대는 지금 첫 장이 펼쳐졌을 뿐이라고 말이다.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온 청년 바다처럼 깊은 감정의 파도를 품은 목소리, 그리고 무대를 집어삼키는 폭발력, 그 힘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의 미래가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감히 예측할 수 없다고 입을 모은다. 더욱이 그는 누구보다 뜨겁지만 동시에 누구보다 따뜻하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겸손과 진심은 사람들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는다. 그래서 묻는다. 그의 다음 행보는 어디를 향할까? 더 큰 무대 세계로의 도전 혹은 우리가 상상조차 못한 새로운 시작. 단 하나 확실한 것은 그가 가는 길에는 늘 사람들이 함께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다. 돈은 사라질 수 있지만 마음을 움직이는 힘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박지현은 바로 그 힘을 가진 사람이다. 전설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박지현의 인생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시작된다. 목포 용당동의 평범한 소년. 음악을 사랑했지만 현실은 언제나 벽이었다. 제이피 오디션을 보고 싶었으나 어머니는 말했다. 노래는 취미로만 해라. 그 꿈은 그렇게 조용히 가라앉았다. 대신 그는 대학에서 중국어를 전공했고 해양경찰 의무경찰로 복무했다. 중국어 특기병으로 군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그의 삶은 또다시 현실의 무게에 눌렸다. 어머니의 수산업을 돕는 일, 물고기 비린내가 묻은 손, 바닷바람 속에서 그는 매일 묵묵히 일하며 스스로에게 질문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그리고 어느 날 텔레비전 속에서 들려오는 무대 미스터트롯. 그 순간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 잠들어 있던 꿈이 깨어났다. 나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을까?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꿨다. 이후 케이비에스 일 노래가 좋아의 도전에 사연승 명예 졸업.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운명의 무대 미스터트롯 이 분 새로운 전설의 시작. 첫 무대 못난 놈 시작 십 초 만에 심사위원 전원 올하트. 스튜디오 공기마저 멈춘 듯한 순간 누군가는 말했다. 저 청년 무언가 큰일을 해낼 사람이다. 결국 그는 최종 이 위 선, 선, 데뷔와 동시에 대한민국 전역이 폭발했다. 그리고 그의 수입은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치솟기 시작했다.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부산, 광주, 인천, 고양, 창원, 대구, 수원 매진 행렬. 업계 관계자들은 말한다. 전국 투어의 지역 공연 일 회 출연료는 최소 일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선이다. 단순 계산만으로도 전국 투어 십육 회가 벌어들인 금액은 수억 원대 이상. 여기에 티비조선 트랄랄라 브라더스, 미스터로또, 트랄랄라 유랑단, 물려줄 결심, 도전, 한류스타 고정 출연, 엠비씨 나 혼자 산다만 십 회 이상 출연, 에스비에스 신발 벗고 돌싱포맨 다회 출연, 예능계에서 단가 높은 초대형 신규 스타로 떠올랐다. 방송업계 인사들은 말한다. 박지현 정도의 급이면 방송 고정 출연료는 회당 삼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선이다. 다수 프로그램을 병행하면 월 사천만 원에서 일억 원도 가능하다. 여기에 광고 수입까지 더해보자. 종근당 건강 아임비타, 셰프의 찬, 아웃도어 브랜드 콜핑, 관절보궁, 카페 본봉. 트로트 스타 모델 계약비는 평균 일억 원에서 이억 원, 광고 효과에 따라 사억 원 이상으로 점프하는 사례도 적지 않다. 즉 광고만으로도 수년치 월급을 순식간에 벌어들이는 구조다. 또한 음원, 행사 무대, 지방 축제, 팬미팅, 굿즈 판매, 유튜브 수입까지 합치면 전문가들은 말한다. 별표 별표 보수적으로 잡아도 박지현의 월평균 수입은 이억 원에서 사억 원, 시즌에는 오억 원 이상. 데뷔 이 년 만에 총자산 수십억 원대로 추정된다. 별표 별표는 비공식 분석도 나온다.
그러나 이 숫자보다 더 놀라운 점이 있다. 그는 돈을 과시하지 않는다. 이천이십삼 년 팬덤과 함께 수해 극복 성금 삼천만 원 기부. 이천이십오 년 산불 피해 이웃 돕기 기금 육천이백십이만 백 원 기부. 팬들은 말했다. 그는 벌 만큼 벌고 나눌 만큼 나눈다. 그 짧은 문장 안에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박지현이라는 인간의 본질을 꿰뚫는 진실이 숨겨져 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의 한가운데에서도 그는 변하지 않았다. 무대 위에서는 폭풍 같은 성량과 눈부신 존재감으로 관객을 압도하지만 무대 밖의 삶은 놀라울 만큼 소박하다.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서 공개된 그의 일상은 대중에게 작은 충격을 안겼다. 누구나 상상했을 법한 초대형 신축 아파트나 고가의 슈퍼카 대신 그는 여전히 목포의 골목과 수산시장 냄새가 묻은 삶을 이어가고 있었다. 새벽 냄새가 채 가시지 않은 시간 어머니의 수산가게 앞에서 얼음을 나르고 상자를 정리하며 손님에게 허리를 숙여 인사하는 모습. 오늘 생선 정말 싱싱해요. 많이 드세요. 특유의 거리감이 아닌 이웃집 아들의 따뜻한 눈빛. 마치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렇게 살아온 사람처럼. 복싱으로 다져진 넓은 어깨는 화려함이 아닌 묵묵한 책임감의 무게를 말해줬고 시원하게 웃을 때마다 끝이 장난스럽게 올라가는 표정은 카메라 밖에서는 더욱 자연스러웠다. 초등학생 시절 중국에서 사촌 형과 함께 지내다 물에 빠져 허우적대던 순간 사촌 형이 위험을 무릅쓰고 그를 꺼내준 기억. 그 이야기를 할 때 그의 목소리는 조금 떨렸고 눈빛은 잔잔한 바다처럼 깊어졌다. 그때 아니었으면 저는 여기 없었을 거예요. 그 한마디는 그의 삶이 기적과 감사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증명한다. 비행기를 두려워해 출연 스케줄 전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며 이불을 붙잡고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도 공개되었다. 그 장면을 본 팬들은 웃음과 함께 말없이 울었다. 저렇게 큰 무대를 장악하는 사람이 사실은 그렇게 여린 마음을 숨기고 있었구나. 화려함 뒤에 감춰진 순수함, 인간적인 허점, 꾸밈없는 진심. 그것이 이야말로 박지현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그래서 대중은 장담한다. 그는 돈보다 귀한 것을 갖고 있다. 사람의 마음을 번다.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인기와 달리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사람들의 가슴 깊은 곳에 오래 남을 무언가를 남긴다. 역설적으로 그가 보여준 인간미는 또 다른 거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이렇게 진심과 노력으로 쌓아 올린 그의 성공의 크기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 매 무대마다 매진 행렬, 수십 개의 방송 출연 광고, 러브콜, 전국 투어, 콘서트, 팬덤 활동의 폭발적 성장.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저 정도면 상상 이상일 텐데 은밀하게 속삭이는 소문은 대체 한 달에 얼마를 버는 걸까? 지금 그의 통장에는 얼마나 쌓여 있을까? 우리가 모르는 더 큰 비밀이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호기심은 불꽃처럼 타오른다. 조용히 미소 짓는 그의 눈빛 뒤 말하지 않은 비밀의 숫자. 누구도 정확히 알지 못하는 그 금액. 그 미지의 영역이야말로 사람들을 더욱 열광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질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늘도 다시 묻는다. 박지현, 그는 한 달에 얼마를 벌까? 그 해답은 아직 세상 어디에도 명확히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기에 더 궁금해지고 더 끌리고 더 알고 싶어진다. 그리고 그 궁금증 자체가 어쩌면 그의 압도적 인기의 원천일지도 모른다. 그 비밀의 숫자 언젠가는 드러날까? 어쩌면 답은 이미 정해져 있는지도 모른다. 사람들이 집요하게 궁금해하는 건 그의 통장에 찍힌 금액이 아니라 박지현이 벌어들이는 가장 거대한 가치, 사람의 마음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과 리듬이 아니라 삶을 통째로 실어 던지는 진심의 울림이다. 넘어져 본 사람만 알 수 있는 깊은 상처. 한번 다쳤던 꿈을 다시 여는데 필요한 용기, 그리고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에게 돌려주려는 뜨거운 감사, 그 모든 감정이 그의 노래 한 소절마다 스며들어 듣는 이의 가슴을 흔든다. 그래서 음악업계 관계자들은 단언한다. 박지현의 시대는 지금 첫 장이 펼쳐졌을 뿐이다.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온 청년 바다처럼 깊은 감정의 파도를 품은 목소리, 그리고 무대를 집어삼키는 폭발력, 그 힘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의 미래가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감히 예측할 수 없다고 말한다. 더욱이 그는 누구보다 뜨겁지만 동시에 누구보다 따뜻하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겸손과 진심은 사람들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는다. 그래서 묻는다. 그의 다음 행보는 어디를 향할까? 더 큰 무대 세계로의 도전 혹은 우리가 상상조차 못한 새로운 시작. 단 하나 확실한 것은 그가 가는 길에는 늘 사람들이 함께하고 싶어 한다는 것. 돈은 사라질 수 있지만 마음을 움직이는 힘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박지현은 바로 그 힘을 가진 단 한 사람이다. 전설은 이제 막 시작됐다.